네, 안녕하세요. 닥터 준입니다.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창 캐릭터에 대해서, 창을 사용하는 캐릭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사용할 캐릭터는요, 제가 창 캐릭터가 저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좋은 캐릭터는 아닌데, 이 플래티넘 이제 메달로 이제 캐릭터 가차를 뽑았던 용기의 창끝이라는 사치 캐릭터, 무속성 창 캐릭터로 간단하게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창 캐릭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요, 이제 리치가, 거리가 한손검이나 단검보다, 세검보다 약간 더 길고요. 두 번째로는 다른 캐릭터들은 공격과 공격 사이에, 이제 상대방의 이제 방어나 이런 걸, 상대방의 이제 접근 같은 걸 방해하는 속성이 없는데, 이 창 캐릭터는 그 접근을 방해하는 기믹이 들어있습니다. 데미지를 주는 방식은 아니고요. 이제 저기 움찔거리게 만드는 거, 쉽게 말해서 창을 휘두르는 행동을 통해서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공격 방식이, 한 손검은 이제 한 번, 두 번, 세 번 휘두르고 잠깐 쉬었다가 한 번, 두 번, 세 번 휘두르죠. 한 번, 한 번, 한 번 쉬고 한 번, 한 번, 한 번. 그 다음에 단검은 보통 한 번, 탄탄, 타따따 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서 총 6번의 공격을 한 타이밍에 보통 넣는 방식이 많고, 맞나? 아니다, 7번이죠. 팜팜, 팜팜, 팜팜팜이니까 한 7번 정도 공격하는 방식이 일반적이고, 세검 같은 경우에는 보통 4번이죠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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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가고, 그런데 창 공격 같은 경우에는 5번 정도 갑니다. 그러니까 한 번, 한 타임 공격이 전체를 돌 때 한 손검은 3번이 돌고요, 세검은 4번이 돌고, 그것보다 한 번 더 많아 5번 돌게 되어 있습니다. 창이 가볍나? 조금 신기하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창이 더 무거울 텐데, 여기는 창을 빠른 속도로 이제 공격하는 방식이라고 이제 생각하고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정도 될 것 같네요. 일단 특징은. 그래서 이 창 속성 캐릭터는 어떤 식으로 이제 다루는지 페리 연습장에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 페리 연습장. 네, 아이고, 잘못 눌렀어.
일단 보면 여기서 하나, 둘, 셋 해서 한 번씩 때리죠. 네. 그에 비해서 세검 없냐? 세검을 봅시다. 세검은 하나, 이렇게 한 period에 4번 공격하죠. 총 한 번, 두 번, 한 번 해서 그에 비해서 창으로 넘어가면 아, 이게 되게 불편하네. 창의 특징은 자, 여기서 보시면 빰, 한 번, 한 번, 하나, 둘, 셋, 한 번, 다섯 번이죠. 일단 그런 특징이 있고요. 그리고 한 번 공격하고 휘두른 다음에 세 번째고 또 그 휘두르는 동작이 뭐냐면 이제 보스한테는 안 통하는데 쫄병 계열한테 이제 뭐라냐, 상대편이 그냥 다가오는 걸 방해하는, 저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졸병들을 처리할 때는 생각보다 더 기능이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저 세 번 연속 공격하는 사이에는 패리가 안 됩니다. 그게 창 캐릭터 한 가지 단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공격을 그냥 무조건 누르다 보면 패리 타이밍을 상대 다른 캐릭터보다 잡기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익숙해지면 거리가 상대적으로 긴 편이기 때문에 이제 좋은 점이 있죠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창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공격이 한 번, 세 번, 한 번에 한 타이밍에 다섯 번 공격하는 특징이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한 번, 세 번, 한 번 사이에 창을 휘두르는 특징 때문에 이제 졸병들 같은 경우 접근을 막는 장점이 있다. 그 대신 단점은 뭐냐? 이제 생각보다 그 세 번 찌르기 할 때 이 타이밍 때 패리 타이밍을 잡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, 이런 식으로 패리 타이밍을 잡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다른 캐릭터보다 창 캐릭터가 연습이 많이 필요하세요. 그래서 저도 아직 잘 쓰진 않습니다. 이 타치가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라서. 그렇게 해서 패리 연습을 많이 하시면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 캐릭터입니다. 나쁘지 않은 속성이에요. 근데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게 공격력이나 크리티컬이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. 그게 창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약간 유의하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 정도 해서 뭐 창 캐릭터 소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창 캐릭터 사용하실 때 패리 연습 많이 하시고 익숙해지는데 일단 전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영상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닥터 준이었습니다.